지금부터 기타 소득 및 근로소득의 종합소득세 홈택스 전자신고 방법을 설명하겠습니다.
주의사항은 각 화면별로 등록하기 버튼이 있는 경우에는 해당 내용을 입력하신 후 필히 등록하기 버튼을 클릭 후 저장 후 다음 이동 버튼을 클릭하여야 에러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먼저 홈택스에 로그인을 통하여 접속하신 후 종합소득세 신고의 화면 중앙에 일반 신고서 정기신고 작성 버튼을 클릭합니다. 첫 번째로 기본사항을 작성하는 단계입니다. 납세자 번호를 입력 후 조회 버튼을 클릭합니다. 납세자 정보를 확인 후 기장 의무란에는 신고 안내문에 안내된 내용에 따라 비사업자를 선택합니다. 장애인 여부 항목에서 해당되는 항목에 체크하시면 됩니다. 소득의 종류를 선택하는 란에 근로소득, 기타 소득을 선택합니다. 저장 후 다음 이동 버튼을 클릭합니다. 두 번째로 근로, 기타, 연금소득 명세서를 입력하는 화면입니다. 소득 구분에서 원천징수 의무 있는 국내 근로소득 오십일을 선택합니다. 사업자 등록번호 또는 주민등록번호를 입력하고 확인을 클릭합니다. 상호 성명이 나타납니다. 총 수입 금액을 입력합니다. 필요 경비는 자동 계산됩니다. 소득금액은 총 수입 금액에서 필요 경비의 차액만큼 자동 계산되어 입력됩니다. 등록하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화면 하단에 작성하신 내용이 저장되어 보여집니다. 같은 방법으로 기타 소득 육십을 선택하고 사업자 등록번호 또는 주민등록번호를 입력하고 확인을 클릭합니다. 상호 성명이 나타납니다. 총 수입 금액과 필요 경비를 입력합니다. 소득금액은 총 수입 금액에서 필요 경비의 차액만큼 자동 계산되어 입력됩니다. 등록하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화면 하단에 작성하신 내용이 저장되어 보여집니다. 저장 후 다음 이동 버튼을 클릭합니다.
세 번째로 종합소득금액 및 결손금 이월 결손금 공제 명세서를 작성하는 화면입니다. 이번 사례는 이월 결손금 공제가 적용되지 않으므로 화면 하단에 저장 후 다음 이동 버튼을 클릭합니다. 네 번째로 소득공제를 입력하는 단계입니다. 소득공제 내역 중 기본 인적공제자 명세를 입력하는 화면입니다. 기본 공제 명세에서 입력된 목록을 확인합니다. 새로 입력할 인적공제를 바꾸지 않은 가족이 있는 경우 기본 공제자 항목에 주민등록번호를 입력하고 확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성명, 관계, 인적공제 항목에 각각 입력합니다. 등록하기를 클릭하면 기본 공제자 명세 목록에 추가됩니다. 추가로 입력할 내용이 있는 경우 같은 방법으로 입력 후 등록하기를 클릭합니다. 입력한 인적공제의 합계 금액을 확인 후 화면을 아래로 이동하면 기타 공제 및 특별공제 항목이 나타나며 국민연금 보험료의 연간 납입금액 및 각 항목별 해당 내용을 입력합니다. 화면 하단에 조세특례제한법상 소득공제 명세서를 입력하는 화면입니다. 각각의 항목에 해당 금액을 입력하고 저장 후 다음 이동 버튼을 클릭합니다. 신고서 작성 다섯 번째로 기부금 명세서를 입력하는 단계입니다. 사업자의 경우 기부금을 필요 경비에만 산입이 가능하며 추계 신고자는 기준 경비율 또는 단순 경비율에 따라 신고하므로 기부금을 필요 경비로 별도 공제할 수 없습니다. 다만 이천십사 년 말까지 공제받지 못한 기부금 이월 공제금은 종전과 같이 소득공제가 가능합니다. 또한 보험 모집인, 방문 판매원, 음료품 배달원으로서 간편 장부 대상자는 기부금 세액공제가 가능합니다. 화면 아래에 저장 후 다음 이동 버튼을 클릭합니다. 세액 감면 공제준비금 명세서 내역을 입력하는 화면입니다. 해당 사항이 있는 경우 입력합니다. 소득세법상 세액공제 명세서를 입력하는 화면입니다.
의료비, 교육비 목록에서 입력할 사항이 있는 분은 자동 계산을 클릭합니다. 각 항목의 금액을 입력하고 계산하기 버튼을 클릭하면 공제 대상 금액 세액공제액이 자동으로 계산되어 나타납니다. 적용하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화면을 아래로 스크롤하여 저장 후 다음 이동 버튼을 클릭합니다. 가산명세서를 입력하는 화면입니다. 해당되는 항목의 금액을 입력하여 작성합니다. 화면 하단에 저장 후 다음 이동 버튼을 클릭합니다. 기납부 세액 명세서 내역을 입력하는 화면입니다. 중간 예납 세액이 있을 시 자동으로 나타납니다. 해당 내용을 확인 후 저장 후 다음 이동 버튼을 클릭합니다. 신고서 작성 열 번째 단계인 세액을 계산하는 화면입니다. 기본적인 세액 계산은 기입력된 명세서를 기준으로 자동 계산되어 보여집니다. 화면을 아래로 이동하여 입력 내용이 맞는지 확인하고 신고기한 내 납부할 세액을 확인 후에 이에 동의하여 신고서를 제출합니다를 체크 후 신고서 작성 완료 버튼을 클릭합니다. 오류 검사 결과 신고 내용에 오류가 없는 경우 신고서 제출을 위한 신고서 내용 요약 화면이 나타납니다. 화면 하단에 신고서 제출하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종합소득세 신고서 접수증이 화면에 보이면 접수 결과 상태가 정상으로 나타나며 인쇄하실 분은 인쇄하기 버튼을 클릭하면 됩니다. 하단에 접수 상세 내용 확인하기를 체크하거나 접수증 화면을 아래로 스크롤하면 접수증 상세 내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내용을 확인하신 후에 아래 확인하였습니다에 체크하신 후 납부서 조회 가상 계좌 확인 버튼을 클릭하면 납부서 목록으로 이동됩니다. 납부서를 조회하고 확인하고 싶으신 분들은 납부서 항목에서 프린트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종합소득세 신고서 접수증이 요약되어 화면으로 나타납니다. 이상으로 기타 소득 및 근로소득의 종합소득세 홈택스 전자신고 방법의 설명을 마치겠습니다.